따다닥 쥐어. 야, 봐라.
응?
이 손 놔, 놔봐. 이렇게 갖고. 따드락, 따드락, 따드락.
음. 음.
끝에 가서 꽉 잡아야 돼, 채를.
네. 음.
어? 꽉 잡아.
아.
옳지.
음.
저 뒤에 안, 안, 안 나가, 안, 안 피었어.
네.
그래요. 옳지. 옳지. 그래. 나중에는 이제 오래 두면 이제 안, 그렇게 안, 많이 편하게 안 쳐, 저 앞에서 두는데, 지금은 저 손을 피해야 돼.
네. 네.
그래 꽉 쥐면서 따드락 나오는 거야. 근데 그것이 기본이야.
네.
그 네가 나중에 가르칠 때도 그렇게 가르쳐야지. 그냥 주먹 쥐고서 이게 떠는, 그게 따드락이 아니고 떠는 거거든.
네.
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 떨어서는. 따드락 왜? 이렇게 따다다다. 봐라. 따다다다. 어, 따다다다. 따다다다. 이제 따다다다. 어, 따다다다. 음. 빨리 먼저. 이렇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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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어. 따다다. 봐. 따다다. 그래. 따다다. 따다다. 옳지. 이제 따다다. 음. 조금 늦게 잡아. 음. 따다다. 따다다. 옳지. 따다다. 조금 늦게. 그래요. 다 떤 다음에 잡아.
응?
옳지. 음. 음. 여기는 이제 빨리 밀어야 빨리. 이렇게. 음. 근데 그것은 이제 네가 연- 연습을 해야 돼. 지금 뭐 해야 되냐? 뭐 해야 돼? 어, 정여사. 뭐